신군, 너 잘 갔다 왔어? 둥이.
앞에 여기다 물 딱 대어주고 봐. 그러면 슬쩍슬쩍 먹는데. 봐라, 이제 이 보이잖아. 징 끌게 잘못하면 물이 커가지고 그럴 때는 손본데도 안 돼.
이리
침 다 먹네.
괜찮다. 아이고, 강아지 때가 그제 갔더니
나도 한 2년 넘었지? 한 2년 반?
한 야가 대정이하고 동배잖아.
그러니까.
2년 반 정도 됐지 싶다. 2살 반. 지금 딱 이제 성견 아이가 이제 딱 좋을 때지 뭐.
이리 와봐. 앉아. 아이. 아이. 가만히 있어.
둥이, 어미, 봄이 칠곡시장 건너편 그 농협에서 내가 주차장 차 대놨는데 그 대로변에서 차 시끄럽고 사람 많은 데서 내가 통하고 있는데 골목 그 주차장 뒤쪽을 보고 날 찾아왔더라니까. 목소리 듣고 산책하다가. 그래가 가면서 이제 인사하고 가는데 계속 돌아보는 거야, 걔가. 야, 내가 진짜 그 감동을 내가 잊을 수가 없다.
그런 게 데리고 하면, 그런 애들 계속 밟히는데.
그래, 우리나라 진돗개들이 뭐 특색 있게 뭐 하나 잘하는 건 없지만은 두리뭉실하게 잘해. 근데 청결성은 이거 진짜 그 굉장히 높이 평가해야 되는 개 중에 하나고, 이 키우는 환경만 잘 맞추고 사람이 잘해주면은 정말 영리한 개들이야. 이리 와. 실질적으로 까미든 뭐든 내가 뭐 자주 오는 거 아니잖아. 그래도 안 잊어버리잖아, 개들이 사람을.
환경만 좋고 하면은, 개든 사람이든 환경만 좋고 하면,
그래, 내가 항상 이게 개 분양 받으시는 분들 하는 소리가 내가 만드는 거 50%고 키우시는 분이 50% 해서 명견이 태어나고 그러는 거지. 근데 이제 아무리 그 해도 선천적으로 타고난 걸 후천적으로 바꿀 수는 없어, 사실은 또.
안 되는 거는 있어.
안 되는 건 또 있다니까, 이게. 그래, 그런 부분들을 그래도 야들은 인브리딩이 돼가 어느 정도 이제 고정이 다 됐잖아. 그러면 강아지들 조금만 맞아주면은 개들이 그대로 끌고 올라온다고, 사실은. 우리가 뮬란이라든지 이런 애들 보면은 정말 좋은 개들이거든. 그것뿐만 아니고 풍경님 키우는 재용이 정말 나무랄 데 없어.
그것도 잘생겼다.
체형도 좋고 제구가 참 멋져. 신군 맞지?
풍경님이 잘 키웠다.
그래, 풍기님이 개를
사람 키우듯이 키우는데, 그거는.
그만큼 정을 주니까, 사랑을 주니까.
난 그래 못
아, 니도 잘 키우지. 사람들 생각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여기 찾아 접했지, 그치?
응.
자, 진도 그러니까 하레비 장군이 요거 보고 전람회 아들은 단점이라 그러거든. 왜? 이게 피저면은 귀 폭이 더 넓어지거든. 근데 사실은 굳이 안 그래도 되거든.
꺾이는 부분 아이가 살짝?
아, 살짝 꺾이는데 요즘 애들은 다 피지는 거, 저걸 네이선이 다 피진다고 하는데, 저거 피지는 애를 좋아하는데, 장군이는 저게 좀 많이 접혔어, 안쪽이 네이선이.
응.
그러다 보니까 이 폭이 이게 탁 피지는 애가 있어.
응.
그러면 귀가 폭이 좀 더 넓거든. 근데 뭐 복제할 것도 아니고 사람 귀도 다르듯이 개 귀도 약간씩 약간씩 다를 수 있고 그런 건데, 그 형태를 꼭 맞춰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출 필요가 있나? 단지 좀 더 좋다는 거고.
아침으로 이제 올라가지고,
아이고, 진달래가 다 피고. 와, 신군아, 니 오래간만에 내하고 이렇게 앉았다. 야도 보면은 황구지만 검은 털이 있고 백색이 있고 있잖아.
속에는,
다 있잖아. 이게 삼원색이라 그래가 다 있다니까. <coughs> 야, 둥이, 니 혼자 어디 사도나 다니노? 지 세상 만났네.
그래, 이제 두 마리 데리고 올라오면, 이래 편한 기라. 한 마리만 이제 목줄 해가지고 올라오고, 한 마리는 그냥 냅둬 뿌리는 거야.
근데 야, 두 마리 풀면 이제 같이 빠지잖아.
그러니까 이제 그게 겁이라가지고 못 푸는 거야.
겁이 날 게 뭐 있어, 인간아. 니가 여기 있으면 자는 결국 와요. 한 마리 오면 온다니까.
오는데, 결국에 한 마리 잊어버리잖아.
그거는 옛날이고, 씨.
아, 씨, 옛날에 뭐,
안 잊어버린다고. 내기 할래 했는데 잊어버리면 내 저 왕금이 줄게.
안 가면 난 그냥 주도 안 한다, 그거.
와, 그 명견을.
<laughs> 나는 그거 안 키운다. 너무 억시가지고. <laughs> 억신 개는 싫다.
근데 네가 몇 번 와보고 했기 때문에 잊어먹을 이유는 없어.
아이고, 한두 마리만 있으면 신고하고, 이래 막 하면, 야, 정만 더 주고 하면, 완전히 정말로,
입 다 까져가지고 뭐, 씨. 원래 검은색인데. 원래 저렇게 까지지. 그러면 이제 저건 결격 사유야. 그냥 점수가 떨어져. 이제 좋은 점은 아니지. 근데 자가 선천적으로 까진 게 아니고 후천적으로 까졌잖아. 지가 철막 물었다고 하다 보니 다 까진 거잖아. <laughs>
처음에 이빨 송곳니도 안 보인다니까.
그 전람회에 뛰면은 저런 게 이제 한국으로서는 결격 사유지. 점수가 이제 좀 떨어지게 되고.
예.
그거는 맞아. 근데 작년이었나? 무슨 전람회 뽑는데 나도 그 우연히 그 무슨 모 카페에서 봤거든. 그 영상을 봤어. 저게가 왜 대상을 받아야 되지? 나는 그런 걸 봤거든.
근데 그 개를 대상을 주는 거야. 뭐냐? 앞 다리에 상처가 있어가지고 확 까져가지고 상처가 심한데 그거를 대상을 줘, 개를.
상처하고 무슨 상관인데.
아니, 관리 문제도 있거든. 사실은 미국 dog show라든지 외국 dog show는 순종을 보는 게 아니야. 개를 전람회 때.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해를 잘 못하는 전람회라는 기준을 뭐냐면, 전람회는 그 handler와 교감, 워킹을 할 때 우리는 보면 그날 또 내 워킹을 보는데 참 어이없는 워킹을 보는 게 저기서 저까지 갔다 오세요 이렇게 하거든. 그건 아니야. 심사위원이 중간에 있고 링을 도세요라고 해야 돼. 그럼 링을 쭉 돌면서 개가 점프를 하면 안 돼. 우리가 와 군대에서 그 빨리 걷는 걸음 속보, 그때 속보를 하면서 가장 아름다운 자세를 잡아주고 그때도 껑충껑충 개가 뛴단 말이야.
아름답게.
그러면 점수가 포인트가 점수가 마이너스 점수를 몇 점씩 줘. 그래서 handler와 가장 교감이 잘 되는 개, 마음이 잘 맞고 잘 표현력이 좋은 개, 그런 개를 선별을 하는 게 전람회 기준이지. 어떻게 저까지 갔다 오시고 개 상처가 있다는 거는 개가 즉 뭐냐 하면 그 견주가 그 관리를 못했다는 거지. 그러면 그 개는 전람회에 나오면 안 돼, 사실은. 그게 맞는 거거든. 전람회에서 순종 잡종을 고르는 게 아니야. 다 진돗개야. 그럼 전람회에서 그 얼마만큼 관중과 심사위원한테 표현을 잘해주느냐, 그게 점수야, 사실은. 그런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전람회를 한다는 자체가 아직 이 진돗개 토종계에서는 멀었다. 좀 더 발전을 해야 된다.
우선적으로 보는 게 뭐 혈통, 뭐 누가 누구고 누구 자식이고.
그래. 그런 개념은 필요가 없어. 그러고 누가 광고를 냈으니까 상을 줘야 되고 누구 인맥이니까 줘야 되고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안 돼. 이 전람회라는 개념은. 얼마만큼 이 개가 아름답게 지가 그때 컨디션을 보여주느냐. 정말. 그게 중요한 거지. 딴 거 한 개도 없어. 그래 사실은 우리가 코카스파니엘이나 외국 견종도 전람회 가보면 우리나라 사람 가지고 저 개가 왜 상을 먹이지? 왜? 외모만 보거든. 그러니까 옷을 어떻게 입었느냐 이런 거지. 외국 전람회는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거보다는 당일의 어떤 컨디션, 그리고 handler가 얼마나 준비했느냐 개하고 그런 게 더 중요하거든. 이리 와, 신군. 신군 이리 와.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래 보면은 쉽게 말하면 야 같은 경우에는 200이지만은 코가 만약에 분해서 까졌다. 그러면 좀 점수가 떨어지겠지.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꼬리가 어떻다 저떻다, 꼬리가 말리면 진돗개가 아니야? 진돗개지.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. 너 100불 더 들어가야 돼. <laughs> 그래서 나는 전람회에 관심이 없어, 사실은. 별로. 물론 내 개들은 이제 전람회 나가면 다 올라갈 개가 없어. 솔직히 나도 안 맞아, 내 개들은 전람회 기준하고는. 근데 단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추구했고 고정을 했으니까 이건 백안개. 왜? 견주는 내가 handler가 아니고 breeder였거든. Breeder라는 거는 자기만의 개 스타일. 그걸 고집해서 갖출 줄 알아야 되는 게 breeder지. 100% 참 뭐야, 100% 만족하는 개가 어딨어. 장군이도 단모가 단점, 꼬리 끝이 약간 휘 따지면 단점. 단점 많지 가도 사실은.
야도 털이 요즘 짧아지고, 씨.
야, 원래 이래 안 짧았다, 이거. 근데 야도 좀 이제 억시지네. 이도 뭐 황색기도 보면 끝이 더 진하잖아. 살짝 진하고 손에 백색이 있고 속에 흑색도 있잖아 봐.
그 검은 띠 옆으로 이제 조금 많이 올라왔다.
이게 더 이상 상처를 안 입으면 다시 올라오거든. 자꾸 까지니까 물을 뜯고 하니까 저리 되는 거지. 근데
저는 안 물뜯는 것 같아요. 그래, 이제 안에 집에.
이 체고가 아까 말한 그 성주대교에 있는 개밭에 한 이만해요. <laughs> 그럼 얼마나 크겠어. 그게 요즘 진도, 그러니까 백안 개들을 내가 사진을 클로즈업 하거나, 왜 어차피 자네나 내나 사진에서 알잖아. 내가 땡겨서 찍었고. 그러면 개가 커질 수밖에 없잖아. 그런 부분을 갖다가 사진만 보고는 아, 그 집 개 크다. 근데 받아보니까 개가 안 크는데요. 우리나라 그 진돗개, 진도군의 표준에 보면 책자에 보면 딱 있어. 숙개는 50에서 54 정도가 좋다. 표준이다. 스탠다드다. 그런데 54가 넘어가면은 오버사이즈인데 그게 진돗개가 아니냐 하면 아닌 건 아니고 단지 아, 좀 크다. 근데 기준은 스탠다드란 표준은 야가 맞아. 신군이가 사실은 딱 정확한 사이즈야 이게. 야, 신군, 너에 대해서 이야기했어. 너 뭐 줄래 내한테?
요 새끼가 안 오는 거 보여. 이것도 무첨으로 어디 길 내려갔나?
물 물어. 어디로 가는데?
이쪽은.